좋은 아침입니다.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. 세상의 모든 일이 바라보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간사하고 아부하는 사람이지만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윗사람에게 친절하고 붙임성 있는 사람이 됩니다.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강압적이고 공격적인 사람도 긍정적으로 보면 소신이 뚜렷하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 됩니다. 사람들은 완벽할 수 없기에 부정적인 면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 부정적인 면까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서 대처를 지혜롭게 잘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 절대적인 부정은 없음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. 타인은 물론이고 자신까지도 지금의 약점과 부정적인 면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서 오히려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우선은 긍정적으로 다시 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놀라운 발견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. 긍정적이고 밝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